안녕하십니까, 바둑스쿨 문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국의 구단과 대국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많이 두어지는 포석이고요. 흑은 이제 우상 쪽 늘어두는 자리가 여기서도 어깨 짚나요? 밀면 아래쪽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무난하게 뛰어드네요. 흑은 계속해서 세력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날일자를 받는 것은 약간 느슨해 보이는데 지금은 이제 상변 쪽이 중요해서 이쪽에서 이제 붙여서 약간은 노골적인 수법이죠. 입구자 둘 때 맥을 밀어서 모양을 상변 쪽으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로 간에 아주 큰 모양 바둑이 되겠습니다. 이건 하나 끊어서 응수를 하나 물어보고요. 이거는 싸우고 싶긴 한데요. 네, 싸우고 싶어요. 늘고 이제 호구 그렇게 감각적으로 행마를 했습니다. 일단은 반발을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일단 이쪽을 약간은 갈라진 행마인데요.
초읽기를 하나 시작합니다.
끊겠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백의 모양이 보통은 안 좋아서 잘 안 두는 거지만은 지금 워낙 강한 벽이 있기 때문에 모양은 좀 안 좋더라도 싸워보고 싶습니다.
둘,
이쪽을 버텨낼 수 있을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일단 이쪽도 흑 입장에서는 좀 까다롭죠. 이제 붙이면은 젖혀서 끊으면 잡히면 이거는 좀 기분 나쁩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붙여서 있는 것은 우변이 뚫리기 때문에 쉽지 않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이쪽은 2단 젖히더라도 끊어서 이제 지켜두면은 별탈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이쪽이 벽이 있기 때문에 역시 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결국 이어서 넉점 잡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끝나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팻감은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걸 잇고 나서 따내면은 막을 때 끼우는 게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이 걸려든 것 같아요. 이거는. 저도 이거를 잡을 생각은 없었는데 이을 때 따면요, 막을 때 끼우면은 환격으로 잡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근데 지금 두 점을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는 백의 우세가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이제 치받아서 안쪽으로 들어오나요?
하나, 하나,
이런 거는 이제 별거 없습니다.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켜야 되고요. 지금 하변도 급해서 하변도 빨리 막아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지만은 이 좌변 쪽도 이 자리도 굉장히 아픕니다. 이게 집으로 큰 자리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건 이제 젖혀 이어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응수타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어떻게 받을 건지 흑의 응수에 따라서 이제 삭감 수단을 결정을 하는 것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clears throat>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이제 이쪽에서 이제 삭감할 때 이제 붙여가는 수가 남아있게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또 이제 받고 있을 순 없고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큰 자리 가는데요. 엄청 큰 자리입니다. 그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쪽 갈라지더라도 하변을 지키겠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약간 노골적인 수법입니다.
하나, 둘,
대신에 이제 언제나 노골적인 수법은 빈틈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대략 한 45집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쪽을 이제 받아놓는 걸로서 충분할 것 같은데, 이쪽은 이제 빠지는 게 크긴 하지만은 이게 더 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금 더 흑을 괴롭혀 보고 싶은데요. 여기 좀 엷어서. 근데 수만 안 나면 이겼어요. 지금은 이 좌변 쪽에서 단단하게 지켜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집으로 굉장히 큰 자리고요. 젖혀서 단수까지 교환을 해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 때려내는 것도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이제 이거 당하면은 이거 일단 그냥 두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나중에 들여다보는 게 또 있으니까. 또 젖혀 있고요. 기분 좋은 자리들입니다.
둘, 셋, 넷.
흑 입장에서 아주 괴롭죠? 여기서 기공을 합니다. 좀 바둑이 간명하게 끝이 났습니다. 자, 복기 간단하게 해볼게요. 한 판 더 두자고 하는데 한 판 더 둬볼까요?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바둑이 빨리 끝났으니까 한 수 더 해보겠습니다. 협공 하나요? 잠시.
초읽기를 하나 시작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서 입구자를 뒀네요. 두 칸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 칸 역공. 일단은 날일자 굳힘으로 입구자 하나 더 붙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초반은 일단 단단하게 두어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
무난한 보석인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부터 이제 큰 자리죠. 백은 밀어 올리는 것 바로 둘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미는 자리는 가치가 좀 작아졌어요. 두 칸 두면은 입구자를, 그렇게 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선수를 잡겠다라는 뜻입니다. 제가 별로 두고 싶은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제 받아두겠습니다. 이렇게 차렷하면은 이제 선수 잡을 수 있는데 집으로는 좀 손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현란합니다. 득인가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별로 득이 없어 보이는데요, 붙이는 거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어차피 그거 넣을 거라서 <clears throat> 왜 붙였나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올라서는 것은 별로 커 보이지 않고 이쪽 다가서는 게 기분 좋아 보입니다. 받아주면은 별거 없을 것 같아요. 백은 어쨌든 이 상변 쪽의 모양 키우는 거, 여기도 어깨 짚어서 키우는 거, 약간 모양 바둑으로 두어 나갈 것 같습니다. 상변을 안 지켰으니까 이제 들어가서 깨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무난하게 둡니다.
이 자리도 좋아 보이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받아두는 정도입니다. 상대는 이제 두 칸이 큰지 여기 끌어먹은 게 큰지 모르겠어요. 이 끌어먹은 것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귀 쪽이 더 커 보이는데요. 끊어먹히면은 여기 또 급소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뒀고요. 이쪽 뛰는 자리도 좋고 한 칸 뛸 때 이제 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붙이나요? 그러면은 늘까지 그걸 마지막까지 고민을 했었는데 그냥 살아두는 쪽으로 결정을 지었습니다.
하나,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지금 약간 소강 상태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로 간에 특별히 두고 싶은 자리가 없기 때문에 무난하게 좋은 자리만 하나씩 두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완벽한 집바둑입니다. 이런 바둑은 의외로 한 번에 쭉 밀릴 수가 있는 게 조심해야 돼요. 이게 잔잔한 바둑이 더 무섭습니다. 서로 약간 공을 넘기는 느낌이랄까요? 어딜 둬야 될지 잘 모르겠으니까 공을 넘기면서 이건 건너붙이는 수가 지금 생겼어요. 백은 이쪽을 방어를 해두나요? 방어를 확실하게 해두네요. 자, 시작부터 이제 끝내기 단계가 들어섰습니다. 끊어버릴까 싶었는데 끊었어야 될 것 같아요. 이 자리가 생각보다 두터운 자리로 보여지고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귀는 이제 따로 산다는 생각으로 이쪽을 젖혀갔습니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하나,
아, 지금 정말 침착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급소 가서 공략하는 수 생각을 해봐야겠고요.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거 선수입니까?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까지 좀 고민이 많이 됐었는데 받아둡니다. 백도 지켜야 되고요. 이 구자 하나 압박 가놓고 욕심을 좀 냈습니다. 백이. 그냥 받지 않겠다. 약간 욕심을 부렸는데 흑도 뭐 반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백이 받고 이쪽으로 흑이 오면은 흑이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자리도 좋아 보이네요. 이쪽을 깜빡하고 있었는데 여기 둬서 여기 중앙에 모양을 펼쳐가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자, 이 자리 굉장히 두텁고 좋은 자리로 보여지네요. 약간 이쪽 사활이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 일단 그래도 먹을 건 먹어놔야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이쪽을 나와서 공략하는 게 어떻게 될지. 자, 이번에 약간 비껴서 뒀는데 어떨까요? 젖혔을 때 찝어버리겠다 이런 뜻인데요. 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약간 노골적으로 지금 집을 지어버리고 있어요, 흑이. 이것이 통한다면은 집이 상당히 날 수 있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이 정도면은 이제 잘 막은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제 우하 쪽이 되겠습니다. 우하 쪽이 백이 이쪽을 찌르고 들어왔을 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단 집 모양은 흑이 많아 보이는데 여기 찌르고 들어왔을 때 문제예요. 뭐죠? 아, 불계승이네요. 기권을 했네요. 마지막에 좀 잡으러 왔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약간 허무하게 끝이 났습니다. 볼까요? 갑자기 끝이 나서 지금 복귀 버튼이 안 눌러져 가지고 지금 그냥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이 붙인 것은 괜한 수법이었던 것 같고요. 이걸로 좌변을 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좌변이 더 좋은 자리였고, 여기까지는 만만치 않겠죠? 붙인 수가 어땠을까요? 그냥 뛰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되니까 이쪽을 한 번 더 받아야 돼서 한 수에 지킬 거를, 물론 집은 더 늘어났지만은 이 자리를 흑이 올 수 있어서 흑이 약간 편해진 바둑 같습니다. 이 자리에 오니까 이제 빠지는 것까지 흑의 권리가 됐습니다. 이곳과 이곳은 이제 맛보기의 자리고요. 이제 건너붙여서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어쩔 수 없는 교환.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승부처인데 흑도 이제 끊는 게 정수였을 것 같고요. 백도 이제 받아뒀어야 되고 서로 기세의 진행인데, 네, 백 이쪽을 뛰어든 것은 한 10집 정도 깼는데 일단 이쪽 끊어먹은 게 10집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의외로 눈에 보이지 않는 두터움이 있었습니다. 결국에 이쪽을 공략하면서 백이 후수를 잡은 것이 문제입니다. 이쪽을 날일자 둬서 붙이니까 순식간에 집이 불어났어요. 제가 중반전쯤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바둑 순식간에 끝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날일자도 한 칸 뛰는 게 정수였을 것 같아요. 바둑이 여의치 않다고 보고 조금 더 압박을 간 것 같은데 오히려 쉽게 끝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쪽을 나와서 공격을 해봤으면은 물론 잡힐 돌은 아니겠죠. 이제 한 칸 뛰는 게 거의 한 칸 뛰는 순간 살겠네요. 중앙에서 한 집, 이쪽에서 한 집이기 때문에 잡힐 돌은 아닙니다. 그래도 싹싹하게 상대와 포기를 하면서 오늘 두 판 연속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